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식 스타트. 칠흑 같은 어둠과 절대적인 고요만이 존재할 것 같은 깊은 바닷속. 그곳에서는 수천 킬로미터를 가로지르는 장엄하고도 신비로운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바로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가수 혹등고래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때로는 구슬프게, 때로는 웅장하게 변주하며 최대 몇 시간 동안 이어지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해양생물학자 로저 페인이 이 소리를 처음 녹음해 세상에 공개했을 때 인류는 이 복잡하고 아름다운 멜로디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이 노래를 추적한 결과 훨씬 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혹등고래의 노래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마치 인간 세상의 유행가처럼 매년 매 계절 새롭게 바뀌고 심지어 바다 건너 다른 무리에게 전파되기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동물의 울음소리가 아닌 거대한 대양을 가로지르는 문화현상. 오늘의 지식, 혹등고래 노래에 숨겨진 경이로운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위대한 가수에 대해 알아볼까요? 혹등고래는 몸길이 최대 십육 미터, 무게 사십 톤에 달하는 거대한 포유류입니다. 여름에는 극지방의 차가운 바다에서 먹이를 먹고 겨울에는 번식을 위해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해 따뜻한 열대 바다로 돌아오는 장대한 여정을 평생 반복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머나먼 여정 속에서 수컷 혹등고래들은 신비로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암컷은 노래하지 않으며 오직 수컷들만이 이 복잡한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혹등고래의 노래는 결코 단순한 소리의 반복이 아닙니다. 마치 인간의 음악처럼 매우 정교하고 체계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개별적인 소리를 음표라고 합니다. 이 음표들이 몇 개 모여 하나의 구절을 만들고 동일한 구절이 반복되면 하나의 주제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서너 개에서 많게는 여섯 개까지 각기 다른 주제들이 순서대로 이어지면 비로소 한 곡의 완전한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한 집단에 속한 수컷들은 모두 이와 같은 구조와 순서를 공유하며 거의 똑같은 노래를 부릅니다. 마치 한 나라의 국민들이 같은 국가를 부르는 것과도 같죠. 그런데 놀라운 현상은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어느 날 한 무리에서 어떤 고래가 기존 노래에 새로운 구절이나 주제를 추가하는 편곡을 시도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신곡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 새로운 노래가 다른 고래들에게 매력적으로 들리면 순식간에 그 무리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모두가 약속이라도 한 듯 기존의 옛 노래를 버리고 이 최신 유행가를 따라 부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러한 문화적 전파는 한 무리 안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호주 동부 해안의 혹등고래 집단을 연구한 과학자들은 경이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호주 서쪽 바다에서 시작된 새로운 노래가 불과 이 년 만에 동쪽 바다를 거쳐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남태평양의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 있는 고래 무리에게까지 완벽하게 전파된 것입니다. 이는 고래들이 먹이와 번식지를 오가는 기나긴 이동 경로에서 서로 다른 무리와 만나고 마치 최신 음악을 서로 가르쳐주듯 노래를 공유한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유전자가 아닌 학습과 모방을 통해 거대한 해양 전체의 노래를 바꾸는 문화 혁명이 매년 일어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혹등고래는 이토록 복잡한 노래를 부르며 또 끊임없이 유행을 따라 바꾸는 걸까요? 안타깝게도 아직 그 이유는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몇 가지 유력한 가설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가장 널리 지지받는 짝짓기 가설입니다. 수컷이 암컷에게 자신의 건강함과 매력을 어필하거나 다른 수컷 경쟁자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하기 위한 일종의 구애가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새로운 노래를 배우고 부르는 능력 자체가 더 똑똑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배우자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최신 유행에 민감한 수컷이 암컷에게 더 인기가 많을 것이라는 추측은 꽤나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유대감 형성 가설입니다. 같은 노래를 부르는 행위를 통해 무리 내의 소속감을 확인하고 사회적 관계를 공고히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음파를 이용해 주변 지형을 파악하거나 먼 거리를 이동하는 동료들과 위치를 공유하는 음향항법 장치의 역할을 한다는 가설도 있습니다.
혹등고래의 노래는 단순한 본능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세대와 지역을 넘어 학습되고 전파되는 문화이며 아직 우리가 다 풀어내지 못한 고도의 지적 활동입니다. 깊고 푸른 바다의 적막 속에서 오늘도 새로운 노래가 태어나고 또 다른 유행이 번져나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노래의 의미를 완벽히 이해하는 날, 우리는 인간 중심의 세상을 넘어 이 행성의 또 다른 지적 존재와 조우하게 될 것입니다.